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ndirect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direct 함수는 말 그대로는 간접적인이라는 의미고요. 간접 참조를 할 수 있는 함수입니다. 자, 인수는 값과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옵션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생략하거나 true일 때 A1 스타일이고요. false 같은 경우에는 R1C1 스타일로 표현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direct 함수를 쓰고요. 예를 들어서 A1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게 되면, 자, 일단 따옴표로 해서요. 닫아주게 되면, 자, 해당 셀에 있는 내용을 가져오죠. 그런데 이렇게 A2 셀을 지정을 해줬을 때, 자, 이 A2 셀에 A1이라고 지금 셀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 그 셀 주소로 해서 실질적인 내용인 상군TV라는 내용을 가져오게 되죠. 자, 이 내용은 큰 따옴표 안에 있으면 그 셀 주소에 있는 내용 그대로 나오고요. 큰 따옴표를 안 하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상대 참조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셀 주소로 인식을 해서 해당 내용을 가져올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인수를 다 생략을 했는데요. 두 번째 인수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 생략하거나 true이거나, 이게 뭐 true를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true가 A1 스타일이죠. true. 똑같은 내용으로 가져오고요. 생략을 해도 무방하고요. 자, 이제 false 같은 경우에는 R1C1 스타일인데, R1C1 스타일이라는 거는 R은 row의 약자로서 여기가 이제 행이 R1 그리고 열이 C1이 되겠죠. 그래서 칼럼 1, row 1 해가지고 R1C1 스타일입니다. 옛날 로터스 1, 2, 3 프로그램을 따와서 그 내용이 남아있는 거고요. 이거는 바로 적용을 해보자면 indirect 함수를 넣고요. 여기 보면 R6의 C1이죠. R6의 C1 이 부분을 적용을 해서 R1C1 스타일로 해서 가져오게 되면, 자, 여기 R6의 C1 값을 가져오고요. 마찬가지로 R7의 C1 같은 경우에도 R1C1 스타일을 false로 하게 되면 이렇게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동일하게 간접적으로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 이름 정의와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한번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미국, 영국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먼저 이름 정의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F3을 누르면요. 선택 영역에서 이름 만들기라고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첫 행만 이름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 정의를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이름이 이제 정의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이름 상자에 보면 대한민국이라고 나오고요. 대한민국, 미국, 영국 이 세 군데가 다 지금 이름 정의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하고요. 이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여기에 대한민국, 미국, 영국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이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할 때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똑같이 목록으로 해서요. 이 부분에 INDIRECT함수를 활용을 해서 이 부분을 적용을 시켜주면요. 확인 적용을 하게 되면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기에 하위 개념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가 만약에 대한민국이다. 그러면 여기에 하위 개념으로 대한민국의 하위 개념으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인천, 울산이 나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국으로 해놓으면 LA, 보스턴, 워싱턴, 뉴욕, 샌디에고, 시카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국을 해놓으면 이렇게 런던, 옥스퍼드, 캠브리지, 코츠월드, 윈저, 바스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의 이름 정의를 합계해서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